그 내란 특검 어떻게 지금 특검이 내란 특검, 김건희 특검, 그리고 저기 어, 채상병 특검, 그러니까 해병대원 특검 요렇게 세 개가 돌고 있는데, 첫째, 내란 특검은 어떻게 잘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세요?
네. 일단 조은석 특검이 대단히 그 좀 수사에 실력이 있는 분으로 이렇게 정평이 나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무죄율이 굉장히 낮은 검사다.
음, 음, 음,
뭐 이렇게 좀 이렇게 평가받고 있는데, 어 뭐 재수사 전문 검사다. 뭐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있고, 그동안 어 이 수사기관이 부족했던 것들을 다시 재수사해서 그 기소를 했고 또 처벌했던 그런 전문 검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.
음.
최근에 이제 특검 활동이 굉장히 활발해졌고, 특히 이 법치주의를 주장하면서 법을 지속적으로 농락하는 우리 그 피고인, 이게 소위 말해 내란죄 당사자인, 네, 네.
예, 음. 그 사람은 불러도 나가질 않아요.
평소에 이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이 적용했던 그런 어떤 형사법의 그 절차라든가 이런 것을 보면 대단히 법치주의를 강조했는데 본인에게는 전혀 적용을 않고 있잖아요.
음,
아마 특검에서 굉장히 기에서도 밀리지 않고 또 출석을 요구하고 있고 다시 또 구속을 시켜서 신병을 확보했기 때문에 아주 속도 있게 이 내란 특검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, 어, 또 특히 이제 그 최고 사령 그 뭡니까 이 그 이제 국회에 투입됐던 지휘관들도 중간 간부들까지 영관급들까지 뿐만이 아니라 그 저 현장에 있던 그 위관급 그런 또 지휘관들까지 그 철저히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란의 전모가 좀 더 좀 잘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
다만 이제 우리 국민들이 초기에 그 좀 의문을 가졌던 이 계엄 초기에 있어서 검찰의 역할이 뭐였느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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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특히 선관위에 검찰이 서버를 인수하러 올 것이다 하는 것과 또 이 김용현을 체포할 당시에 검찰 수뇌부가 움직여서 야밤에 심야에 김용현의 신병을 빼돌리는 과정에서 개입했지 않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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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, 음,
뭐 이런 과정, 그리고 그 후에 내란을 또 정리해 가는 과정에서 심우정 검찰이 또 이렇게 보였던 모습, 이런 것들을 보면 이번 어, 내란 특검에서 반드시 밝혀져야 될 검찰의 역할, 이런 것들이 잘 좀 수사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음, 음.